A 곱하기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ab, 어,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b 마이너스 a, 그리고 이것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같은 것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ax 플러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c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c와 같고, 이것은 또 어, ax 플러스 b 곱하기 c 마이너스 x와 같다는 것을 논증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이것은 어, 아래다 똑같이 옮겨 써주면 지금 다음과 같은 식인데, 지금 이것과 이것이 b, 어, 그러니까 여것, 이것과 여기에서 여기에 b 대신 여기에선 마이너스 b를 대입해, 대입하였기 때문에 이 형식으로 바꿀 때도 이 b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ax 플러스 이렇게 되고, 이 식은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와 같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 이것은 괄호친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와 같고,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이것은 다음과 같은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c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것은 지금 여기에서 이것은 x 마이너스 c 곱하기 ax 플러스 지금 이 b와 같고, 이것은 어 c 마이너스 x 곱하기 ax 플러스 b와 같습니다. 그리고 곱하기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바꿔주면 ax 플러스 b 곱하기 c 마이너스 x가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ax 플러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c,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b 곱하기 x 마이너스 c, 그리고 ax 플러스 b 곱하기 c 마이너스 x는 모두 같습니다.